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에 대해서 요청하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모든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다시 돌려드리는 저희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황금송아심님께서 올려주신 요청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목이 아주 어마무시한 제목을 올려주셨습니다. 아, 무시라 무시라. 속보 또 붙였습니다. 이분 속보. 속보를 이제는 안 붙이실 때도 됐는데, 예, 속보 장기매매 예, 현실을 폭로한 전 조폭. 아, 이거 무서운 내용입니다. 예, 이재명이 집무실에도 그 조폭들이 드나드는데, 예, 그 이재명이 그 이등병 마냥 차력 자세로 이렇게 서 있고, 예, 그 조폭들이 그 이재명의 책상에 다리를 탁 올려가지고 아주 모양새가 아주 보통 모양새가 아닙니다. 그 인터넷에 찾아보시면은, 예, 그 관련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 선동에 취약하시는 우리 중학생 어린 친구분들은 꼭 이런 그 충배의 선동 치료에 항상 오셔가지고, 예, 좋은 이런 이야기와 자료들을 많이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신매매, 장기매매, 어, 인육매매와 조직폭력배의 증언. 아, 무시라 무시라. 지난 사월 예, 수원에서 일어났던 어, 오원춘이 저지른 수원 토막살인 사건의 이 뭐 언제적 이야기고 이거 새끼들 뭐. 수원 토막살인 사건의 수사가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어, 사건을 축소하고 어, 빨리 마무리 지으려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아닌데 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아, 이건 뭐 언제적 거고 이거 임마 이거 포화도 어지간한 걸 포화야지. 이거 몇 년 전 걸 포았노 이거. 아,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원춘이가 저지른 음, 토막살인이 일어나고 나서 인신매매, 장기매매, 인육매매라는 말이 떠돕니다. 사람을 납치하고 죽여서 장기를 적출하고 내장은 따로 버리고 살은 어, 사십일 호 포로 떠서 판다는 말인데, 사람을 고기나 물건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일들이라 많은 사람들이 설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설마 이게 중요합니다. 설마 전쟁이 일어날까 이런 그, 그 설마가 결국은 그 북한의 남침을 해가지고 육이오가 났듯이 설마 이것이 아주 위험합니다. 예, 이것이 어, 그 요즘 친중 친북 활동을 하는 그 문진핑이라는 사람이랑 어, 찌짜오밍 같은 사람들이 이런, 이런 사건에 대해서 예, 친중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인신매매, 장기매매, 인육매매 이것은 다 중국 관련돼 가지고 많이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예, 조선족 중국 가-, 관련해 가지고 많이 일어나는 일이고, 어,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또한 어느 날 내 육신의 몸에서 내 영혼이 빠져나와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생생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 인신매매, 장기매매, 인육매매한 자들과 살인한 자들에게 흉측한 마귀들이 정수리부터 반으로 갈라서 온몸의 껍질을 벗기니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고, 뭐 무섭노? 상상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어, 진물이 흐른 채로 물구덩이에 집어 던져져 태워버리고 앙상한 뼈골과 뼈다귀만 남은 것을 갈고리로 다시 꺼내어 집어, 집어내니 형태가 원상 회복이 되고 또다시 같은 형벌이 영원히 반복되는 어, 끔찍하고도 생각조차 두려운 지옥을 경험하였습니다. 막 갑자기 뭐 지옥 소리가 나오고 뭐 이야기가 왔다 갔다 거리노. 그런 지옥에서 이 땅에서 행한 죄값대로 두려운 공포, 경악스러움, 절망 가운데 영원토록 반복되는 보복의 형벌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러한 조직에 있었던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를 깨닫고 대신 속죄하는 마음으로 주 예수님과 피해당한 가족들을 생각하며 용기를 내어 양심선언을 합니다. 아, 이제 이분이 이제 이런 계기로 인해 가지고 조폭 생활을 그만뒀는데, 뭐 인신매매라든지 뭐 장기매매, 인육매매 같은 거 뭐 아시는 것이 좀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어, 경찰이나 검찰에서도 인육 목적이 아니라고 결론 지어 가는 것 같은데, 어, 사실은 이렇게 죽어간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땡땡파 조직에 들어가서 인신매매, 장기매매, 인육매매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골에 계신 어머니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로 조직에서 빠져나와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에 인육시장이 생긴 지는 벌써 십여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흘러온 것입니다. 한국이 복날에 개를 잡아먹듯이 중국에서는 명절이나 국경절에 태아탕과 인육을 절여서 은밀히 먹는 정치계, 경제계, 돈 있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인육을 먹다 잡히면 시기이기 때문에 중국에 돈 있는 인육을 먹는 사람들이 한국으로 몰렸습니다. 이들은 쇼핑하고 관광하고 펜션을 빌리거나 주변 밀집 지역에서 은밀히 인육을 먹는 패키지 관광을 하고 돌아갑니다. 보통은 돼지고기나 쇠고기처럼 양념에 절여서 구워 먹는데 가끔은 한약재와 함께 탕으로 끓여 먹기도 한답니다. 어, 중국인들은 인육이 정력에 좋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실한 중국 인육보다는 어, 영양 상태가 좋은 한국 인육을 찾습니다. 어린아이를 최상으로 치고 젊은 여자가 일반적입니다. 오원춘이가 오 년 동안 살았던 지역에서 실종자가 백오십일 명이라는 뉴스를 봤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중에 많은 수가 오원춘과 그 일당들에게 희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납치된 실종자들의 장기는 적출하여서 팔고 살은 분리하여 팔고 피와 뼈와 머리카락 갈아서 화학약품 처리하여서 물과 함께 하수구에 흘려보내기 때문에 실종자의 흔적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한국은 인육을 많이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남자 인육도 삼십 대까지는 비싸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놓고 중국 인육보다 한국 인육이 더 맛있고 정력에 좋다고 하는 중국인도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돼지고기를 먹을 때와 똑같이 중국 사람들도 인육을 먹을 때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아, 중국, 중국에게 엮여가지고 좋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을 역사의 오천 년간 중, 중국이 괴롭히고 조공 뜯어가고 여자들 잡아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예, 이것을 지금 많은 국민들이 친중 그런 선동가들 때문에 예, 이것을 많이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친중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또 세트 메뉴로 반일 운동을 하십니다. 친일파 몰이 같은 것들을 하는데, 예, 친일파 몰이의 그 우두머리 음, 반일 선동의 아버지이죠. 그 문진핑이라는 사람이, 어, 문진핑 딸 문다혜가 일본 유학을 가 있습니다. 아, 지금 가 있는 게 아니라 다녀왔습니다. 그, 그러니까 본인은 반일 선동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이용하고 본인 자녀는 일본 유학을 가고, 이렇게 선동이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예. 그래서 친주, 중국, 중국에 이렇게 문제가 많이 일으키는데도 친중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재명 같은 사람들도 예, 중국 쎄쎄 하면서 예, 중국 찬양을 하기 바쁩니다. 음, 한국에서는 사람을 죽여 사시미 칼로 포를 떠내는 현, 현장만 들키지 않으면 물증이 없기 때문에 발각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아, 이분들이 아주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중국에서 입국한 오원춘 같은 인육 도살자들과 연결된 한국의 조직폭력, 인육 공급책들이 약 오십여 명 정도가 점조직으로 활동하고 있고, 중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인 중에도 인육 수유자들이 이백여 명 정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육 공급책들은 사람을 납치할 때 냉동 탑차나 봉고차나 택배차를 이용합니다. 인육 범죄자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것은 목격자와 씨씨티비 뿐인데, 한국 씨씨티비가 큰 길 도로가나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만 있습니다. 도시에서도 도로에서 십 미터 정도 골목으로 들어가면 씨씨티비가 매우 적고, 도시에는 약간만 벗어난 수도권이나 지방에는 가로등도 없고 씨씨티비가 없는 곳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도시에서든 지방, 지방에서든 납치당하기가 쉽습니다. 인육맛에 길들여진 중국인들은 젊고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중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여자들을 보면, 어, 식욕과 성욕을 동시에 느낀다고 합니다. 한국의 젊은 여자들은 혼자서도 밤길을 잘 다닙니다. 납치하기에 딱 좋은 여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 친중 활동을 하는 문진핑이가 또 그 여성 인권 활동이라든지 여성 우대 활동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어, 친중도 해야 되고 지금 뭐 바쁜, 바쁩니다. 아주. 이 친중자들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쭉 내용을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음, 한, 한밤중이나 새벽에 씨씨티비로 가로등이 없는 인적이 드문 곳에 차를 대놓고 혼자 지나가는 여성들이나, 어, 젊은 학생들이나 청년들을 기다립니다. 차는 냉동탑차나 봉고차, 택배차, 차 안이 보이지 않도록 썬팅한 중형 승용차를 쓰기도 합니다.
그들이 납치할 때는 오에서 육 명이 차 안에 대기하고 있고 밖에서는 납치 대상을 유인하는 삐끼들이 있습니다. 경찰들은 냉동탑차나 봉고차나 택배차는 검문도 하지 않고 음주 측정만 했기 때문에 여태까지 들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중 같은 인육 공급책들은 씨씨티비가 없는 어둡고 좁은 도로변에서 멀지 않은 곳에 도로 쪽에서 대문이 있는 집을 얻습니다. 그러면 일단 납치가 쉽고 바로 납치 후 해 떠는 사시미 칼로 작업하기가 쉽고 운반 차량도 접근이 쉽기 때문입니다. 어, 무서라 무서라. 지금 냉동탑차, 봉고차, 택배차들을 전부 검문해 보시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중형 승용차나 봉고차나 택배차는 납치용으로 사용하고 특히 냉동탑차로는 포를 뜬 인육을 비닐봉지에 담아서 닭고기와 소고기들 사이에 끼워 넣고 있다가 아이스박스로 운반합니다. 아, 시민들이 극히 불안하여서 씨씨티비를 많이 설치해 주기를 정부에다가 요청하면은 어, 조직에서는 그 여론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 인터, 인터넷 전문가를 조직에서 키우거나 끌어들여서 댓글 작업으로 씨씨티비는 효과가 없다, 예산 낭비다, 사생활 침해다, 인권 침해다 등으로 씨씨티비 확산을 방해하고 막아왔습니다. 어, 조직적으로 인권단체, 사회운동단체, 칼럼니스트, 기자들을 돈으로 매수하거나 협박하여서 사회 분위기를 조성해가기도 일을 합니다. 처음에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술 대접, 성접대를 하고 뭐 알몸이나 성관계 같은 사진을 찍습니다. 가족을 사진으로 협박을 해서 보내거나 신문이나 방송에 보낸다고 협박을 하면은, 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준다고 합니다. 아, 씨씨티비가 많아지면은 안 된다는 기사, 범죄자들도 인권을 지켜줘야 한다는 기사들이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 이거 어디까지 있나 내용이? 아, 다 됐습니다. 이거. 예, 일단은 이거 아직 남았는데 내용이 아주 개삽주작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예, 대한민국의 팩트만을 말하는 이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는 쿠몽에서 이렇게 요청해 주시는 게시글들을 이렇게 올려주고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어, 원하시는 대로 방향성으로 해석을 해드리고 있지만, 이거는 아, 친중 친북이라면 치를 떠는 충배가 봐도 조금 뭔가 예, 시나리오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솔직히. 예. 일단은 오 번 마지막으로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요청 게시글을 또 마무리를 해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정기적으로 정치인들이나 경찰들이나 유흥업소, 단속 공무원들에게 뇌물과 성접대를 하고 약점을 잡습니다. 오원춘 사건을 수사한 경찰들도 이 사실을 금방 눈치챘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사를 급하게 끝냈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성능 좋은 씨씨티비만 전국 곳곳에 많이 설치하고 밀폐된 냉동탑차나 탑 택배차, 밴이나 봉고차 운전자들에게 어, 낮이든 밤이든 음주 특정을 할 때 밀폐된 차안과 트렁크를 성의 있게 한 번이라도 열어서 검문만 잘했어도 안타까운 이런 매매 같은 범죄들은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가족의 실종 때문에 눈물의 세월을 보낸 그들의 슬픔을 진심으로 애도하며 이 글을 통해서 다시는 이러한 인신매매, 장기매매, 인육매매 범죄가 한국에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중, 국민 앞에 증언합니다. 아, 증언. 아, 이 친구가 지금 보니까 뭐 한 십 년 전에 쓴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글을 쓸 게 아니고 유튜브를 했으면 아주 그냥 큰 재미를 볼 친구였습니다. 이거 보니까. 예. 아, 뭐 떡밥 뭐 없나 하면서 오늘 또 열심히 이것을, 예, 올려주신 게시글을 찾았지만, 예, 역시 뭔가, 예, 찝찝함을 남기면서 이렇게 또 황금송아지님의 어, 소중한, 예, 영상 게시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의 어, 이런 컨텐츠적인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은 어, 여러분들의 예, 올려주시는 소중한 이런 게시글을 어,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다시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활동과 창작력에 대해서 어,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쿠몽에서 활동을 하셔야 되고, 어, 쿠몽에서 꼭 활동을 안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런 창작력과 활동력을 다 커뮤니티에서 절대 예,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시는 예, 일만큼은 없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커뮤니티 쿠몽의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